차가워? 집에 왔습니다. 나랑 복숭아 타르트.
지하철 타고 나 택시 타고 나?
괜찮네.
들로만 골라왔다는 거 별표 5개 강조하고요. 자, 다음은
비 오면은 계곡에서 물놀이는 못하겠다.
왜?
비 오니까 오면.
왜 오는데?
차가워? 아니, 짐을 여기다 놓고 놀면 되지 않겠어? 이런데. 근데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비가 너무 와서 가야겠어. 논 지 10분도 안 됐는데. 가자, 가자, 가자. 10분 놀고 와서 아까
어? 해 뜬다, 해 떠.
좀 뜨거워가지고.
해 뜬다, 또 해 떠. 아, 나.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맛있네. 더킹 호텔. 아, 신발 갖고 올 걸 그랬네. 괴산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호텔 들어오니까 날씨 아주 맑아졌고요. 여기는 호텔 더킹이라고 하는 데고 위쪽 도시에서 있는 여기가 제일 좋은 느낌이었어요. TV가 엄청 위에 있네. 1시간 전에 미리 예약했습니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아, 나 양말 신고 와야겠다.
<laughs> 슬리퍼가 찝찝해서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이거 이제 캐리어에 넣어놓고 맨날 갖고 다녀야겠어요.
엘리. 물 중에 컵도 있네.
아, 종이컵 있네? Very good.
그것도 있고. 스프레이.
이제 밖에 구경을 한번 해볼까?
그냥 한번 가야지.
여기는 라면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
어.
더 여기서 먹으면 돼. 아유, 제비 개 많음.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저 아줌마들 사진 찍는 거. 봐봐.
<laughs> 메론빵 처음 먹어보네.
이게.
뭔가 케이크 맛이다.
그러니까.
멜론 케이크 맛.
메론빵 맛? 화려하다.
아, 환우가 유명한가?
그러니까
유명한 게 많다? 뭐 이렇게 많아, 유명한 거. 뭐 한번 건너봐 보고 싶어?
차로 다니니까 희한해. 차로 다니니까 희한해.
누가 신발.
화왕구곡 아까 지나가려고.
소머리, 소메리 저수지.
응.
잘 머물다 갑니다. 다음 이동 장소는 청주.
뜨거워. 그래. 개 뜨거워. What's your channel? Channel name. 약간 불고기 느낌이네, 뭔가? 빨간 불고기? 표고버섯.
또 우리 먹을 게 많아요.
지금 완전 피크야. 피크 타임이라고. 줄 섰어요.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 거야? 약간 덜 익었는데? 야, 라면 넣으니까 확 신라면이다. 그지? 예쁘게 생겼다.
물렁물렁한데?
이게 얼마야 도대체? 9,000원인가? 이 풀 좀 떼줄래?
물 먹어야 돼.
겨울이야, 11월이면 거기는.
몽골이?
그러지.
우리 다 500만 원 꼬박꼬박 잘 모아놔.
여기는 정감호텔입니다. 오, 화장실 좋다. 야, 화장실 좋다.
아니, 좋다고?
응. 엄청 좋은데?
호텔식이네. 호텔식 샤워.
<laughs> 오, 좋은데? 넓은데?
집처럼 해놨다 이게 바닥이.
고추 만둣국 먹으러 원조 고추 만둣국 집에 왔습니다.
물어볼 거야.
아, 이게 김치만두가 아니고 고추만두잖아.
어때 맛이?
고춧가루로 김치만두는 아니고 고기에 고춧가루로 무친 맛이야. 물 보리차야? 이게 내 건가?
대신 나도 먹어.
서비스.
여기 안 먹는 사람 꽤 있더라.
내 주변엔 아무도 없어. 땅콩이네. 갑자기 엄청 배부른데?
내일 아침에 조식 먹을 거냐?
<laughs> 야, 조식 먹으면은, 내가 볼때 조식 먹으면은 우리 뭐 몸풀러 한번 가야 돼.
어디 못 들어가.
그거 막 방탈출 같은 거 하나 해야지 뭐 먹을 수 있어. 안 그래? 음, 희한하다. 대탈출 끝까지 다 봐야지.
못 봐.
조용히 좀 해. <laughs> 차가 안 하네. <laughs> 간장 부어?
뭔가 삼겹살이랑 파절이 먹는 느낌?
<laughs> 음, 맛있네.
냄새 안 나고 괜찮네.
그런 거야? 내가 만들어 먹는 거야? 볶음밥을? 맛있어요. 음, 맛있네, 양념이.
다 셀프네?
음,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음, 맛있다. 맛있지? 뭐 먹지? 수박 주스랑 아메리카노랑 복숭아 타르트입니다.
나는 한참 먹는 이거 안 먹냐?
Oh my god.
됐어, 먹다.
아우, 정말 잘하네.
딱복이네, 딱복. 복숭아 상태가 좋다. 복숭아 상태가 괜찮아.
복숭아 맛있네. 맛있겠다.
되게 괜찮은 포인트가 있대요. 그리고 그 포인트 양옆 일부러 좀 천천히 출발했어요. 지금이 1시 20분인데 한 5시쯤 도착하면
멜론 한번 먹어볼까?
보자.
음.